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 교대, 교대 방면 내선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학원이 끝나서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불금의 홍대 입구역이라 그런지 그날도 역시 만원 전철이었죠. 휴, 이번 거 놓치면 십 분 더 기다려야 했는데 다행이다. 급하게 뛰어온 탓에 숨이 차서 한숨 고르고 있었는데 옆에 서 계신 아주머니가 막 헛기침을 하시더라고요. 아, 공부한다고 어제 하루 못 씻었는데 설마 나한테 냄새가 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남사스러워서 운.
하여간 요즘 젊은 것들은 남 부끄러운 줄을 몰라.
이런 말들이 들리더라고요. 그제서야 주변을 둘러보니까 모두가 한 곳을 흠칫흠칫 쳐다보고 있었어요. 날 쳐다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다들 어딜 보는 거지? 저는 고개를 획 돌려봤는데 음, 자기야 너무 사랑해.
나도 자기야.
이런 미친, 글쎄 어떤 커플이 찐하게 애정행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기 입술 오늘 완전 촉촉해. 앵두 같아.
아잉, 뭘 새삼스럽게. 음, 쭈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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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압.
음, 쭈압 쭈압 쭈압.
둘이서 아주 지랄났네. 쭈악 쭈악 쭈악.
쭈악, 쭈악, 쭈악.
엄마, 저 오빠랑 누나 계속 뽀뽀해.
어휴, 엄마가 고래상어 노래 틀어줄 테니까 유튜브나 봐. 사람들 있는데 창피하지도 않나?
자기야, 나 오늘 자기랑 헤어지기 싫어.
그럼 우리 헤어지지 말고 자기 집에서 라면 먹을까?
음, 정말?
음, 부모님도 안 계신댔잖아.
흔한 민폐 커플인가 싶었는데 스킨십이 점점 도를 넘더라고요.
쭈악, 쭈악, 쭈악.
야동에 나올 법한 이상한 소리는 기본이었고요. 아, 아, 너무 기대된다.
울 자기 조금만 더 참아.
저것들이 상황과 장소를 못 가리네? 어떤 남자는 보다 못하겠는지 그 커플에게 쓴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기요, 공공장소에서 뭐 하는 짓이에요? 그쪽 둘만 있는 공간도 아니니까 자제 좀 해주세요.
그냥 우리한테 신경을 꺼요. 못 본 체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혹시 애인 없어서 질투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렇잖아요. 굳이 우리를 쳐다보고 신경 쓰는 건 우리가 부러워서 아니에요?
우리가 그쪽한테 직접적으로 피해준 것도 없는데 말이지.
아, 참나 어이가 없어서.
댁들도 신경 끄세요. 할 일이 그렇게들 없나? 우리만 쳐다보게.
자기야, 질투나서 그런가 봐. 우리가 좀만 참자.
질투가 아니라 민폐니까 쳐다보지, 멍청이들아. 그 커플의 뻔뻔한 태도는 어이없었지만 속이의 경혈기가 뻔해서 다들 참고만 있었죠.
자기야, 우리 집에 그거 다 떨어졌는데.
딸기향으로 몇 개 사갈까?
너무 좋아.
아유, 저 놈들을 더러워서 내가 제막에 못 살겠네.
그때 노약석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셔서 호통을 치기 시작하셨어요.
아주 그냥 모텔을 잡아라, 모텔을 잡아. 모텔 잡을 돈도 없어서 여기서 이러고 있냐?
뭐라고요?
모텔 잡을 돈이 없으면 입술 빨아제끼기 전에 나가서 돈이나 벌어 이것들아.
하, 할망구가 노망났나? 미쳤어요?
할머니, 지금 저희 성희롱하시는 거예요?
장소 못 가리고 발작난 이놈들이 미쳤지? 미치겠 누가 미쳐? 니들 때문에 나야말로 눈구녕이랑 귓구녕을 성희롱 당하고 있어 이것들아! 아, 아니 이 할머니가 진짜? 치매 걸린 내 남편도 전철에서 더러운 짓거리는 안 하겠어!
<laughs> 할머니의 말씀이 너무나 통쾌하시더라고요.
아유, 이 나라는 짐승만도 못한 것들 잡아다 중석 안 시키고 뭐하나 몰라. 아씨, 신고해버리기 전에 말씀 좀 가려하세요.
노인네가 못 배운 것도 정도가 있지.
아이고, 개소리도 잘하네. 내가 아무리 못 배웠어도 전철에서 발작난 니들보단 나아.
할머니 말씀이 다 맞구만. 왜 저런데?
더러워서 죽는 줄 알았는데 할머님 최고.
사랑 표현은 집 가서 좀 하세요.
같은 칸에 타고 있던 사람들 모두가 할머님 편을 들어주자 그 커플은 그제서야 창피함을 느꼈는지 아무런 말도 못했어요.
아, 짜증나 진짜.
자기야, 같이 가.
아!
자기야.
전철이 멈추자마자 아무 역이나 내려서 후다닥 도망가 버렸고요. 할머님 너무 멋있으세요. 정말 시원한 한방이었어요. 모두가 할머님께 찬사를 보내드렸는데
백들도 조용히 좀 해. 공공장소에선 조용히도 모르냐?
할머니의 호통 속에 전철 안은 급 조용해졌지만요. 공공장소에서 너무나 심한 애정행각을 벌이던 커플들이 은근 있는 것 같아요. 특히 홍대나 이태원 쪽을 지나는 전철을 타고 있을 때 말이에요. 연인을 사랑하는 것은 좋지만 공공장소에서 지나친 애정 표현은 당사자들에게만 아름다워 보인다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